욥 28장 20절에서부터 24절, 28절까지의 말씀. 그런즉 지혜는 어디서 오며 명철이 머무는 곳은 어디인고 모든 생물의 눈에 숨겨졌고 공중의 새에게 가려졌으며 멸망과 사망도 이르기를 우리가 귀로 그 소문은 들었다 하느니라. 하나님이 그 길을 아시며 있는 곳을 아시나니 이는 그가 땅 끝까지 감찰하시며 온 천하를 살피시며 또 사람에게 말씀하셨도다. 보라, 주를 경외함이 지혜요 악을 떠남이 명철이니라.
오늘 아침 묵상의 주제는 완전한 지혜와 우리의 한계입니다. 오늘 본문인 욥기 28장에서는 인간이 지혜를 추구하는 과정에서 겪는 한계를 다루고 있습니다. 욥은 완전한 지혜를 찾고자 하지만 그 지혜가 인간의 손에 있지 않음을 깨닫습니다. 그 지혜는 하나님께만 숨겨져 있으며 하나님만이 모든 것을 아신다는 사실을 욥은 고백합니다. 욥기 28장에서 보여주는 것은 인간의 지혜로는 세상의 모든 일의 의미와 이유를 온전히 이해할 수 없다는 사실입니다. 세상에서는 고난의 이유나 그 깊은 의미를 이해하려는 노력이 계속되지만 궁극적인 답은 하나님에게만 있습니다. 하나님만이 다 보신다는 말은 우리로서는 도달할 수 없는 지혜의 영역이 존재함을 말해줍니다. 우리가 지혜를 추구하는 것은 중요하지만 그 지혜가 우리의 힘으로 온전히 파악될 수 없음을 인정하는 것이 진정한 지혜임을 깨닫는 순간이 바로 지혜의 정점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두 가지 사람의 유형을 만나게 됩니다. 도덕주의자는 착한 사람에게 고난이 없다고 확신하다가 자신이 고난을 겪게 되면 그 신념에 큰 충격을 받습니다. 결국 그는 환멸에 빠지고 믿었던 도덕적 원리가 현실에서 무너졌다고 느낍니다. 냉소주의자는 모든 일에는 의미나 질서가 없다고 믿고 고난에 맞서 고집스럽게 웃어넘깁니다. 그는 고난이 그냥 무의미한 일이라고 단정짓고 세상의 목적이나 질서를 거부합니다. 그러나 욥에서 보여주는 것은 그 어떤 극단적인 생각도 완전한 진리를 담고 있지 않다는 사실입니다. 질서나 목적이 없다는 생각은 우리가 그것을 알아낼 수 있다는 생각만큼이나 미련하다는 말은 우리가 하나님을 모르면 세상에 대한 이해가 왜곡될 수 있음을 경고하는 말입니다. 우리의 인간적인 능력으로는 모든 문제의 이유와 목적을 알 수 없지만 그것을 인정하고 겸손하게 하나님께 의존할 때 진정한 지혜에 이르게 됩니다. 욥은 이 점을 깨닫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을 가집니다. 참된 지혜는 모든 진부한 답을 거부한다는 말에서 진정한 지혜는 단순히 세상의 규칙을 따르거나 지나치게 낙관적인 생각을 하는 것이 아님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는 고난의 이유나 목적을 정확히 알 수 없지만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을 통해 현실에서 살아가는 지혜를 얻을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기독교 신앙에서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시작이라고 가르칩니다. 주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라는 말씀이 이를 잘 드러냅니다. 하나님을 경외할 때 우리는 세상에서 직면하는 여러 문제들에 대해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 수 있는 길을 찾을 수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 웨인 그루뎀의 조직신학에서는 하나님을 아는 것이 어떻게 인간의 존재 목적이자 지혜로 이어지는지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아는 것, 즉 하나님과의 관계가 깊어질 때 우리는 세상의 고난과 혼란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로 바르게 살아갈 수 있게 됩니다. 오늘 묵상을 통해 우리는 우리의 지혜가 얼마나 제한적인지, 그리고 제한 속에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다시 한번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모든 것이 명확하게 보이지 않더라도 하나님을 신뢰하며 살아가는 것이 진정한 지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가 처한 어려움이나 고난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기도해 보십시오. 내가 알 수 없는 이유들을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의 뜻을 따르겠다고 결단해 보는 것도 좋겠습니다. 오늘 일상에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면 오늘의 현실에 감사하게 되고 그 속에서 하나님과 하나님의 계획, 그 목적을 찾아내는 놀라운 축복을 경험하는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나는 예수님의 얼굴을 사랑으로 바라보나요? 그분 외에 또 어떤 조건이 채워져야 나는 만족할까요? 하나하나 꼽아본 뒤에 그런 것들에 과도히 의지하는 잘못이 있다면 하나님께 아뢰고 회개합시다.
주님, 고난 중인 사람을 만날 때 자꾸 영적이고 상투적인 말을 늘어놓게 됩니다. 제 입을 막아 주옵소서. 예수님은 의문에 일일이 답하시는 게 아니라 그냥 함께 계심으로써 저를 위로해 주셨습니다. 저도 사람들을 그렇게 위로하도록 가르쳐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